<laughs> 아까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 너무 아름다운 의상을 입고 너무 예쁘게 꾸며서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춥지 않을 거예요. 대기실에는 난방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춥지 않고 과연 이 복장으로 부모님들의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또 추운 날씨에 녹여드릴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친구들 준비한 인사가 있어요. 잠깐 준비한 인사가 있으니까 잠시만 들어봐 주시고, 아까 영어 공연 때도 준비한 인사가 있었는데 아쉽게 못해서 선생님이 마음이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보고 준비한 인사 선생님 보고 시작. 예, 이 준비한 연습을 거의 2달 동안 했던 거라 꼭 저는 보여드려야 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율동은 궁디팡팡 박수로 함성으로 출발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하나, 둘. 음악과 함께 하이, 하이,
쿵디팡팡 둥실둥실 팡팡 모두 같이 빙글빙글 흔들어봐요.
하이.
이렇게
다 같이 박수로 갑니다. 하나, 둘.
엄마 이 세상 제일 멋진 엄마, 엄마 슈퍼 슈퍼 아빠, 아빠 이 세상 제일 힘센 아빠, 아빠 워워 잘했어요. 쿵디팡팡팡 칭찬해요. 쿵디팡팡팡 내가 진짜 진짜 잘할게요. 많이 많이 칭찬해주세요. 쿵디팡팡 와와 둥실둥실 팡팡 와와 모두 같이 빙글빙글 흔들어봐요. 이렇게 랄라랄랄랄라 럭키 패티 이 세상 제일 짝꿍 럭키 패티 개구쟁이 삐삐 뽀뽀 우주선 타고 노는 삐삐 워워 미안해요. 쿵디팡팡팡 고마워요. 쿵디팡팡팡 내가 진짜 진짜 사랑해요. 우리 진짜 진짜 행복해요. 쿵디팡팡 와와 둥실둥실 팡팡 와와 모두 같이 빙글빙글 흔들어봐요. 이렇게 랄라라 랄라라 팡팡 손뼉
손뼉을 쳐주시고 하나 둘.
팡팡 손뼉 짝짝 궁디궁디 팡팡 손뼉 짝짝 궁디궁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둥실둥실 팡팡 와와 모두 같이 빙글빙글 흔들어봐요. 이렇게 랄라랄랄라 팡팡 오케이.
아! <laughs> 자, 마지막 준비한 인사 한번 볼게요. <laughs> 아!